커피 팔다 존망한 썰 푼다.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 년. 취업 때문에 상경했다 반년 만에 잘리고 개백수가 된 나는 배달부터 노가다까지 돈 주는 일이라면 무조건 하는 프로 노동자의 삶을 이 년째 살고 있었다. 그러던 중 일하던 가게 대표로부터 창업 제안을 받게 되는데 당시 이력서를 넣는 족족 썰려 세계 종이 낭비 랭커가 되어가던 나는 덜컥 이 제안을 수락해버리고 만다. 그렇게 기어들어간 역삼동 지하 공유주방. 당시에 큰 돈이 없던 나에겐 최선의 선택이었다. 다섯 평짜리 주방에 커피머신, 제빙기, 블렌더, 와플기계 달랑 들고 배달 전문점을 열어버리고 마는데 사실 망할 줄 알았는데 에구머니나 생각보다 매출이 괜찮아버리고 만 것이다. 물론 대출 빼면 실제로 내 수중엔 얼마 안 떨어지지만 그래도 행복했다. 그러던 중 안 그래도 월 삼백씩 나가는 공유주방 월세가 오른다는 소식이 일 년